야, 니네 누나 언제 들어와? 졸라 이뻐서 얼굴 보고 싶은데.
아, 난 징그러워. 요즘 되게 늦게 들어와.
진짜? 야, 그럼 나 니네 누나 방 구경 좀 해도 되냐?
맘대로 해.
진짜지? 야, 배차야. 어? 이거 뭐냐?
이게 뭔데?
그래, 니네 누나 방에 있던데 나 이거 처음 보는 건데.
나도 처음 보는데?
뭐지?
야, 이 병신아, 이거 딱 봐도 이거 비타민C네.
진짜? 야, 그럼 너네 누나 완전 친하네. 너 몰래 먹으려고 했던 거 아니야?
아이씨. 야, 그냥 먹어.
어.
아이씨.
아, 뭐야? 야, 이거 먹을 거 아니네. 비타민이라며.
그럼 이거 뭐지?
야, 나 알았다. 이거 그거네. 냄비 뜨거울 때 손가락에 껴서 안 뜨겁게 해주는 거네.
그건가?
아, 뜨거! 아, 뜨거! 야, 약 없어?
아, 이거 아니야? 그럼 뭐지?
아, 약 없냐고!
어? 잠깐만. 이거 늘어나는데? 야, 이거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! 야, 이거 동전지갑이잖아!
아, 맞네. 이 새끼 역시 천재라니까.
아, 그걸 이제 알았냐? <laughs>
아니네. 아, 그럼 뭐지? 야, 나 진짜 알았어. 야, 이거 귀돌이네. 이제 겨울이니까. 나 밖에 나갔다 올게.
야, 밖에 개 추워!
괜찮아. 추워.
야, 너 귀에서 피 나는 것 같아.
이거 귀돌이 아니야. 존나 추워. 귀 싫어.
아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!
뭔데? 진짜?
나중에 알려줄 테니까 먼저 집에 가 있어.
아, 뭔데?
아, 나중에 알려줄게. 빨리 집에 가 있어.
너 나중에 꼭 알려줘야 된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얘들아, 우리 왔다.
엄마, 아빠 결혼기념일 축하드려요. <laughs>